진태양난. 플레이타임 회사의 전 직원인 당신은 마침내 공장에 돌아왔습니다. 그곳의 사람들이 모두 사라지고 오랜 세월이 지난 후죠. 어, 어!
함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인형을 소개합니다.
무섭다 벌써. 저 아저씨부터 무서운데?
그 이름은 파피.
아저씨 왜 이렇게 빨개?
세계 최초의 진짜 지능을 가지고 있는 인형이죠.
아, 무서워. 안 하려고 싶어. 아, 무서워. 안 하고 싶어.
인형 말을 걸면 파피는 대답해 줍니다.
어떡해? 어,
어린아이와 진짜 대화를 할 수 있는 세상에 하나뿐인 인형이죠.
네. 네.
진짜냐고요?
네.
보시지요.
아, 아, 안 볼래. What the fuck? 어!
파피는 진짜 여자아이처럼 말하고 사랑스럽기 그지없죠.
안녕, 내 이름은 파피야. 널 사랑해.
알파니 어디 갔어?
내 구두 좀 닦아줄래?
어디 가지 마. 빨리 채팅 쳐.
당연하지, 파피.
채팅 치라고.
진짜 여자아이처럼 항상 멋진 모습이길 원하죠.
채팅 안 치면 나갈 거야.
완벽해.
장난감 공장에서의 한 시간.
특히 이런 구체관절 인형처럼 생긴 유럽, 어!
뭘 망설이시나요? 어서 공장으로 오세요. 저희는 언제나.
어! 아! <laughs> 괜찮을 거야, 이거? 갑툭튀 나오면 진짜 화낸다. 일본 인형? 나는 구체관절 인형 같은 막, 그, 알죠, 하여튼. 파피 플레이타임. 아, 하지 말까? 나는 진짜 어떻게든 공포 게임 뭐 그렇게는 안 되겠다. 꽃을 찾으라고? Everyone thinks the step 뭐라는 걸까? 한국어 지원된다며. 와. 아, 호기롭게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더 무서워서 못하겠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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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봐도 뭐지, 녹슨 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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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아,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레이스 피에르로 플레이타임사 장난감 공장의 혁신 책임자입니다.
안 보여요.
이게 보이면 무단 침입입니다.
모습이.
저희는 공장을 닫을 때마다 이 테이프를 반복 재생으로 돌려두거든요.
아,
그러니 침입자 여러분, 미리 알려드립니다.
아, 침입자야, 나?
저희는 고품질 장난감과 훌륭한 보육 서비스에 제일 자신 있긴 하지만 보안도 그만큼이나 자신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 시설엔 많은 동작 감지 장치가 있고 만약 작동하면 공장에 비상경보가 켜지게 됩니다.
야, 무서워. 아, 무서워.
그리고 바로 당국에 신고되죠.
어, 네.
그보다 더 강력한 보안 시스템이 많지만 다 말하면 재미가 없으니 비밀로 하죠.
어, 왜 이렇게, 뭐, 물체가 이상하게 생겼어.
자, 다 들으셨으면 이제 그만 돌아가세요.
아, 아,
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는 일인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.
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.
아, 나가겠습니다. 돌아가겠습니다. 에, 아, 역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건 하면 안 돼. 돌아가라잖아. 돌아가라니까 나는 돌아갈래. 돌아가래, 나보고. 무단 침입이라고. 범죄를 저지를 순 없어요. 돌아가더라. 저는 말을 잘 듣기 때문에. 빠이. 아, 아, 무단 침입. 아, 절대 안 되지.